예, 저는 사형폐지 운동협의회 실무를 맡고 있는 천주교 인권위 김덕진이라고 합니다. 오늘 어, 유인태 의원님 비롯해서 여기 와 계신 박지원 의원님, 또 새누리당 정두언 의원님 등등 <laughs> 네, 많은 의원님들께서 함께해 주신 오늘 사형폐지 특별법안 발의 기자회견을 하는데요. 오늘 이 자리에 이 의원님들을 응원하고 또 그동안에 이 사형폐지 운동을 함께 해왔던 많은 그 과정들을 함께했던 종교 시민사회 대표분들이 응원하러 사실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오신 분들 짧게 소개해드리면요. 제가 대표로 인사 말씀해 주실 분은 한국천주교 주교회의 정의평화위원회 위원장이신 대전교구 유흥식 주교님, 네, 오셨고요. 천주교를 대표해서 오셨습니다. 또 우리 오랫동안 기독교 사형폐지운동 이끌어오셨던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인권이사이신 우리 황필규 목사님 오셨고요. 또 원불교 인권위원회의 최서연 교무님 함께 하셨고요. 또 불교 인권위원회에서 오랫동안 사형폐지운동 하셨던 진관스님 이렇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시민사회 인권단체 대표에서 또 사형폐지 범종연합 집행위원장이신 김영태 변호사 함께하고 있고요. 또 국제앰네스티 한국지부의 김희진 사무처장, 변정필 팀 팀장 함께하고 있습니다. 또 천주교 인권위원회 이은정 활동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오늘 의원님들이 발의하시는 이 기자회견, 이 사형폐지 법안에 응원하고 또 이 통과될 때까지 함께 애쓰겠다는 약속을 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먼저 오늘 이 기자회견 어, 첫 번째 순서로 유인태 의원님께서 오늘 이 법안 발의하는 배경과 과정 설명해 주시고 또 의원님들께서 어, 함께 하시는 사형폐지 법안 발의 기자회견문 함께 낭독하고 그 위에 주교님 인사말 듣고 의안과에 가서 저희 직접 접수하는 것까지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인, 유인태 의원님 먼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배경을 설명하고. 예, 예. 예, 요번에 그 제출하는 법안은 사실은 그 대표 발의는 제가 하고 이제 그 새누리당의 정갑윤 부의장, 우리 정두언 의원, 또 우리 당에서 박지원 의원, 저하고 저 심상정 의원 다섯 명은 이제 그 작년에 전 의원실로 그 서한을 보냈습니다. 이 사형 폐지에 동참해 달라고. 근데 법안 내용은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이 사실은 그 절대적 종신형으로 하는 법안으로 그 내용에 관해서는 여기 있는 분들이 합의한 내용을 이번에 법안으로 제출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뭐 좀 이따 이제 회견문에 나오지만은 백칠십이 분이 그 이 명의 의원이 오늘 서명에 동참을 했습니다. 십칠 대 때 백칠십오 명보다 뭐 세 분이 모자르지만 또 환경이 바뀌어서 이 백칠십이 명 처음엔 과반을 넘길 수 있을까 무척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그 뭐 새누리당에서 사십삼 명의 의원님이 참여를 해 주셨는데, 아, 여기에는 지난번에 이제 우리 염수, 염수정 추기경님께서 국회 경당에서 미사 봉헌을 할 때 강론을 통해서 이 사형 폐지를 아주 그 그 강론 내내 그렇게 강조를 해주셨고, 또 좌승 총무원장께서 정각회 회원들에게 전부 서한을 보내서 사형 폐지에 동참해 달라고 그 한 것이 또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 그 저 캐톨릭에서는 그 길종우 의원님, 또 인재근 의원님, 지금 정각회 회장인 그 강창일 의원님, 이분들이 이 좀 이 서명을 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셨다는 말씀을 참고로 드립니다. 아, 자, 그러면 저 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법의 이름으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살려야 합니다. 여야 국회의원, 요거 저 백칠십일 명으로 요인물은 돼 있는데 이거 인쇄하고 나서 한 십 분 전에 새누리당에 한 명이 더 이 동참하겠다고 도장을 찍어줘서 백칠십이 명이 됐습니다. 백칠십이 명 공동 발의로 사형 폐지에 관한 특별법안을 제출하며 오늘 국회의원 백칠십이 명의 서명을 받아 사형 폐지에 관한 특별법안을 국회에 제출합니다. 정당별로 말씀드리면 새누리당 의원 사십삼 명, 새정치민주연합 의원 백이십사 명, 정의당 의원 오 명 등 백칠십이 명의 의원들이 이 법안을 공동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헌법 제십 조가 보장하고 있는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법전에 가둬두지 않고 우리의 삶 속에 실현시키기 위해 최근 전국의 난맥상에도 불구하고 여야를 초월해 과반이 넘는 의원들이 뜻을 함께해 주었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 마지막 사형 집행 이후 십칠 년이 넘게 사형 집행이 중단된 대한민국은 이미 국제사회에서 실질적 사형 폐지 국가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사형 폐지는 전 세계적인 흐름이기도 합니다. 유엔은 이미 전 세계의 사형 폐지를 천명했고 네 번에 걸쳐 사형 집행을 유예하자는 총회 결의를 채택한 바 있습니다. 국제 엠네스티의 공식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전 세계 백구십팔 개국 중 백사십 개국, 즉 삼분의 이 이상이 법률상 또는 사실상 사형 폐지 국가이며 사형 존치국은 오십팔 개국에 불과합니다. 유엔 인권이사회의 이사국이며 유엔 사무총장을 배출한 대한민국은 국제사회의 일원으로서 그 책임을 실천에 옮길 때입니다. 이제는 법으로 사형을 폐지할 때가 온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죽음의 문화를 생명의 문화로 바꾸고 인권 선진국의 대열에 오를 기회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이번 십구 대 국회가 생명, 생명 존중 국회, 인권 존중 국회로 역사에 남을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더불어 그동안 지치지 않고 꾸준히 사형 폐지를 위해 애써주신 종교, 종교계와 인, 인권 시민사회의 귀한 노력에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사형 폐지에 관한 특별법안 제출로 십구 대 국회에서 사형 폐지 입법의 첫 걸음을 내딛습니다. 앞으로 법제사법위원회를 거쳐서 본회의에서 최종 통과될 때까지 많은 분들의 관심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육일 사형 폐지에 함께 나서는 국회의원
예, 이렇게 세 분 의원님께서 낭독하신 기자회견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국회 과반수가 넘는 백칠십이 명이라는 적지 않은 숫자의 의원들께서 여야 모두 마음을 모아서 이 법안 발의에 동의해 주셨습니다. 어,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저희가 십오 대, 십육 대, 십 대, 십팔 대 이렇게 네 번의 국회에서 이 사형 폐지 법안이 발의되었고 자동으로 폐기됐던 아픈 기억들이 있습니다. 이번 십구 대 국회에서는 반드시 이 법안이, 어, 논의되고 제대로 통과될 수 있도록 모두 마음을 모은다는 뜻에서 이 종교 시민사회를 대표해서 한국천주교 주교회의 정의평화위원장이시고 대전교구장이신 유흥식 주교님께서 대표로 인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회의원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한없이 부끄러운 죄인의 마음으로 사형제도 폐지 특별법에 관한 백칠십이 분의 의원, 의원님들의 서명을 안고 여러분에게 사형제도 폐지 특별법 국회 통과를 간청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차마 인간의 일이라고 인정하기 힘든 끔찍하고 잔인한 사건들이 연일 보도됩니다. 윤리와 도덕, 양심, 절제를 상실한 야만의 모습입니다. 처벌이 약해서 극악무도한 범죄가 급증했다고 많은 사람들이 주장합니다. 사형제를 적용하여 일벌백계 한다면 범죄가 줄어들 것이라고 말들을 합니다. 그런데 줄어들지 않는다 해도 보복과 응징의 차원에서 극악한 죄를 범한 사람을 국민의 세금으로 먹이고 재울 수 없으며 사회로부터 영원히 제거해야 한다며 사형제의 조속한 집행을 요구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이 자리에는 사형제 폐지를 주장하는 근거들을 모르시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실 것입니다. 사형제가 범죄 발생을 억제하는 효과에 관한 연구 자료를 이미 보셨을 것이며 사형 집행을 기다리는 중 무죄 판결을 받는 예를 들며 수일 전 미국 대법관 두 분이 사형제 폐지를 주장했다는 기사도 보셨을 것입니다. 저도 이와 같은 근거에 입각한 사형제 폐지 주장에 동의합니다. 그러나 제가 종교인으로서 동시에 기성세대의 한 사람으로서 사형제 폐지를 주장하는 또 다른 이유는 우리 죄악에 제 탓이 크기 때문입니다. 저를 포함한 모든 종교의 종교인들이 각 종교가 가르치는 사랑, 자비, 용서, 화해를 제대로 실천했다면 이토록 야만적이고 포악한 모습은 드러나지 않았을 것이며 전쟁의 폐허 이후에 세계 제삼 위 경제 강국 건설이라는 한강의 기적을 이루는 과정에서 스스로 놓친 원칙, 양심, 도덕, 윤리가 편법, 비리, 도덕 불감증이라는 부메랑으로 돌아왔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내 탓과 죄는 없고 너희 탓만 있다고 비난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자리에 있을까요? 국민의 행복과 안녕을 지키는 일에 투신하겠다는 유권자들과의 약속을 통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도 정치인으로서 그리고 기성세대 구성원으로서 저와 비슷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노력과 양심이 우롱당하고 정당한 기회조차 박탈당하며 연민과 정의감으로 동참했던 일들이 정치적으로 변질되는 것을 지켜보며 배신을 경험한 상처의 잔인함, 분노, 폭력, 살인, 무관심이라는 바이러스가 창궐합니다. 정직한 노력과 양심, 그리고 원칙 인정받는 사회, 편법과 부당한 특혜가 허용되지 않는 사회, 그 어떤 생명도 함부로 제거될 수 없는 존귀함을 지님을 보여주는 사회로서의 변화만이 인간의 사악한 본성이라는 바이러스가 생존할 수 없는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가톨릭 교회는 금년부터 내년까지 기간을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희년으로 선포하고 용서와 자비 실천을 다짐하는 이유도 바로 이러한 반성의 뿌리를 둡니다. 근본적인 반성과 변화가 하루빨리 시작되지 않는다면 그 어떤 강력한 처벌로도 통제 불가능한 불법과 야만의 정글로 변할 것입니다.
남의 탓이라고 탓하며 투정하기보다 종교인 또는 정치인, 더 나아가 온 국민이 각자 자기 자리에서 반성하고 온전한 자기 모습으로 되돌아갈 때 광란의 기차가 멈춰설 것입니다. 종교인으로서 저희 가톨릭 교회도 강도 높은 반성과 쇄신의 각오로 용서, 화해, 섬김과 나눔의 실천을 통해 보복과 분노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하느님께서 심어주신 선함과 자비의 마음이 잔인함과 죄의 자리를 대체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변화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정치인으로서 기성세대로서의 반성과 변화의 의지, 그리고 희망찬 약속을 다짐하는 마음으로 사형제 폐지법을 통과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 어, 이렇게 유, 유흥식 의원님 말씀처럼 이 시민사회 종교가 모두 다 함께 십구 대 국회 끝날 때까지 이 법안의 통과를 위해서 애쓰겠다는 약속을 합니다. 아, 우리 의안, 의안 준비된 거 있나요? 제출할 의안 있으시면, 예, 우리 의원님들께서 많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유인태 의원님, 새정치민주연합의 유인태 의원님, 박지원 의원님, 또 원혜영 의원님, 또 김성곤 의원님, 또 인재근 의원님 모셨고요. 새누리당의 정두언 의원님 모셨습니다. 그래서 제 주시면 이제 의원님들이 직접 들고 또 저희 어, 사대 종단의 우리 어른들과 함께 의원가에 가서 직접 제출하는 예, 모습을 좀 기대하겠습니다. 같이 들고 가시죠. 한번 보여주시고 우리 앞에다가 이렇게 한번 같이 드시고 의원님, <laughs> 의원님도 좀 같이 오셔서 예, 예, 요거를 이렇게, 예, 법안을 좀 들어주시면 네, 예.
한번 포즈 한번 취해주시죠. 다 같이 모이셔. 마이크 좀 내려.
아니 근데 응원하시는 대표시니까 <laughs> 응원단 대표로 네.
이렇게 하라고요? 예.
다들 모이세요. 우리 다른 종교인들도 같이 응원하는 거니까.
조금만 높이 주십시오. 예, 얼, 얼굴은 가리지 마시고요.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자, 이쪽도 한번 봐주십시오. 이쪽도 한번 봐주세요. 여기 한번, 여기 한번 봐주세요.
네. 여야 의원.